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살짝 그렇습니다. 자막으로 보셔도 되고요. 이게 출처가 저인데 원래 뭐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걷다가 플러스 해서 어제 추출했는데 이렇게 부으면 이렇게 거의 되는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다가 섞어볼 거예요. 만드는 방법은 비밀. 이렇게 손에 좀 묻으니까 이렇게 탱탱한 이유가 예, 액괴를 넣었어요. 원래 야광 액괴였는데 그냥 색깔이 추가됐어요. 없어요. 근데 아, 아이폰에도 이렇게 묻었고 이제 물풀도 좀 들어올 거고 이거는 마냥 몇 들어올 거고 편할 것 같아서 물은 여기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이제 준비돼 있을 거예요. 요즘 영상처럼 직접 이제 방학해서 찍을 수 있는데 성인할 때는 떡국 액괴를 만들어야겠죠? 이게 뭐지? 아, 액괴였지? 진짜 액괴. 왜 손에 없는데? 몇 장 이렇게 묻어야 되는데 살짝 손끝에 묻네요. 손톱에. 응. 이게 아직도 안 섞였어요. 손에 묻지도 않고 많이. 이제 이거 거의 다 진짜 액괴들만 쓰는 거라서 응? 랩도 잘 되고 추천 저고요. 제가 만들었으니까 추천 일단 저고 랩 잘 되고 바풍도 잘 되고 랩이 돼야지 바풍이 되는 거니까. 이렇게 손에 다 묻혀도 돼요. 어차피 이제 이게 오늘의 마지막이니까. 아 맞다. 아까 보여준 그 흰색 물 있잖아요. 그거 아이폰물. 그러는 거. 이따가 아이폰물 넣으면, 이거 녹았을 때 아이폰물 조금 넣어봤는데 이게 진짜 짱 좋았었어요. 와, 바풍 짱 좋아. 계속 아깝다 진짜 아까. 왜 폼알갱이가 있지? 이따가 폼 안 넣는데. 이거 거의 다 제문 진짜 이렇게 물, 전자레인지 등등 그런 거 산 것만으로 한 거라서 아클 막 아클 아이폰 물풀 안 들어가서 진짜 짱 좋은 느낌이야. 너무 흐르기도 짱해서 살짝 이렇게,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잘 되고 흐르는 거 잘 되고 탱탱한 살아있고 이거 진짜 짱 추천 추천하는 제가 이거 조금 남겨둘 거거든요. 왜냐면 다음 영상 이거 만들기 올리려고. 그러니까 다음 영상이나 아니면 언제 영상인지 이거 영상 찍고 아마 올릴 거예요. 되면은 시간이. 제가 저번에 섞은 액괴를 다 섞, 섞었거든요. 근데 완전 좋아요. 근데 걷다가 이거 층에 있었는데 이것도 살짝 묻는 액괴라 해야 될까? 아무튼 그런 액괴인데 이것보다 더 있어요, 더 있어요, 더 있어요. 근데 그건 안 꺼낼게요. 근데 근데 일로와. 어디 가니? 이거 이거는 더 좋아졌어요. 너무 거대한데? 너무 거대해졌어. 지금 이거 확대해서 작아 보여지는데 지금 컨닝 매트만 해요, 이거. 지금 모아가지고 그런 거지. 뭔가 이렇게 섞는 거는 안 흘려가지고 오늘 제 성능인데 이거 특집으로 올릴 거거든요. 한 만 명 안 되고 한, 한 오십 명? 사십 명 정도만 돼도 삼십 명? 삼만 명? 아니요, 삼만, 삼십만 명. 아무튼 구독자가 많아지면 올릴 거예요. 아니면 그냥 올릴 수도 있지만 액괴 섞기를. 근데 이 액괴들이 다 필요해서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다 물 섞었는지 깜빡했단 말이에요. 이거는 만들게 좀 이따가 올릴 거고 좀 이따 안 올릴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손에 안 묻는다 이제.
좀 이따 올릴 거고, 이거는 이게 이름이 복숭아, 복숭아티 액괴거든요. 왜냐면 얼음 복숭아티. 이게 너무 거대해서 다 들어갈란가? 여기 두 통에다가 다 넣어야 되는데, 두 통에다가. 일단 이 정도는 갖고 놀고, 이 통에 한 개 더 있거든요. 큰 걸로. 근데 거기에는 액괴가 또 들어있어가지고 그 아주 통통한 거. 블루, 그 통통 블루베리 액괴. 이름이 괴상이에요. 오, 여기에도 다 들어갔네. 꽉 찼다. 제가 이러려고 일부러 액괴 섞은 거지. 액괴 섞으면 너무 거대해서 좋아요. 거대 액괴. 자, 그럼 이상 마치겠고요. 안녕. 자막 없습니다.